네, 여러분. 이제 계절이 바뀌니까 다들 향수도 슬슬 바꾸고 계시죠? 요즘은 향수를 고를 때 계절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나만의 색깔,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쪽으로 고르는 게 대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흐름에 딱 맞는 향수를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끌로에의 로드 퍼퓸 인텐스예요. 우선 보틀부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음! 이 보틀은 끌로에 블라우스 소매의 섬세한 디테일에서 영감을 받은 부분인데요. 끌로에를 상징하는 주름이 전체적으로 보틀에 잡혀 있는데 더욱 우아한 느낌이 나죠. deep garnet 컬러의 리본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제가 진짜 백화점에 갔다가 우연히 시향을 먼저 해봤거든요. 헉, 근데 첫 향기가 너무 장난이 아닌 거예요. 뭔가 살짝 과일 향이 느껴지면서 달콤하면서도 세련된 장미 향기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나서 이제 볼일을 보고 집에 왔는데 집에 와서 느껴지는 포근한 잔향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봤거든요. 네, 이 향수는 우디 로즈 향이 특징인데요. 기존의 끌로에의 오드 퍼퓸이 파우더리한 로즈 향으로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여리여리한 느낌이었다면 로드 퍼퓸은 독립적이고 세련된 느낌인 거죠. 장미를 시간대마다 다르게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 제가 향기를 좀 더 자세하게 표현을 해드릴게요. 음, 처음에는 일단 달콤하고 싱그러운 향기가 나요. 이 top note가 라즈베리 향이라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이 하트 노트가 이 향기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처음에 느껴졌던 상큼함이 지나면 하트 노트의 풍성한 장미향이 느껴져요. 마치 커다란 장미 꽃다발을 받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마지막에는 ambery wood 향기로 약간은 관능적이면서도 포근한 향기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침에 이슬 맺힌 장미의 상쾌함, 막 한낮 반짝이는 장미의 풍부함, 깊은 장미의 관능적인 포근함까지 하나의 향수로 세 가지의 장미 향기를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죠. 그리고 이 로드 퍼퓸에는 지금 제가 입은 옷처럼 톤 다운된 장미 컬러의 우아한 의상도 어울릴 것 같고 또 관능적인 원피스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향기로 패션을 좀 같이 완성을 시켜보는 거죠. 그리고 제가 다른 향수도 몇 가지 더 가져왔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끌로에 노마드는 멋있는데 일까지 잘하는 커리어 우먼이 뿌릴 것 같은 향기랄까요? 음, 이 차분하고 드라이한 나무와 이끼향이 이어져서 전체적으로 클래식하면서 굉장히 시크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어요. 자연스러우면서 깔끔한 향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다음은 끌로에 루미네즈인데요. 따뜻한 바닐라 노트와 섬세한 장미향을 블렌딩해서 더 매혹적인 향기입니다.
음, 음! 이십오 년 향이 트렌드인 이제 라이트한 바닐라 향기를 경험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또 여성스럽고 로맨틱한 무드를 원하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다 향이 다 달라. 정말 이제는 향기로 이미지를 메이킹하는 시대라는 거 다들 아시죠? 나를 표현하는 우아한 향기를 찾고 있었다면 끌로에의 로드 퍼퓸 인텐스를 추천드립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고 하잖아요.
아, 너무 유명한 말이죠.
어, 지금 뭐 저, 저, 아름답나요?
어, 어, 좋아요.
<laughs>
오늘 아침부터 아름다웠어요.
특히 향기가 좋으면 그 공간까지 향기롭지 않나요, 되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아무 생각 없다가도 향기가 좋으면 그 사람을 다시 한번 보게 되잖아요.
음.
맞아요. 향기가 이제 나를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름다운 향기를 제가 불어넣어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음, 좋아요.
<laughs> 끌로에의 새로운 향수 로드 퍼퓸 인텐스 이디피예요.
네.
끌로에 Eau de Parfum이 파우더리한 장미향으로 정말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L'Eau de Parfum이 새로 출시됐나 보네요.
맞아요. 오드 퍼퓸이 끌로에의 스테디셀러로 대표적인 로즈 향인데요.
네.
기존과 가장 달라진 점이라면 어, 여성스러운 로즈를 담아오던 끌로에가 amberwood 향기를 사용해서 로즈 향을 멋스럽게 표현했다는 점인데요. 우아하고 관능적인 향이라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로즈 향기를 찾으시는 분들께 제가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저는 나머지 향수도 좀 궁금해요. 뭔가 관능적인 향기도 좋지만 전 좀 요즘에 중성적인 향기가 좀 끌리더라고요.
음, 그러면 영지 씨에게는 이 끌로에 노마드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요?
네, 이름처럼 전 세계를 탐험하는 멋진 여성의 모습을 담은 향기거든요.
오.
이게 fresh한 프리지아 꽃에 쌉싸름한 나무랑 이끼향이 이어지는데 지중해 느낌이 딱 느껴지는 듯한 중성적이면서 굉장히 시크한 향이에요.
우와. 어, 전 너무 좋아요. 음.
그러면 이 향수는 어떤 향수예요? 저 이 빈티지한 스티치 리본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알고 싶어요.
어, 그 향수는 이제 끌로에 루미네즈인데요. 소진 언니한테 진짜 너무 추천해주고 싶은 향수예요. 그게 자스민이랑 로즈에 바닐라가 더해져서 엄청 부드럽고 달콤한 향기가 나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향 트렌드에 바닐라가 있는 거 아셨어요?
오.
몰랐어요.
어.
그래서 트렌드도 따라잡고 또 바닐라 향기 입문하기 되게 좋은 템이에요.
오.
여성스럽고 좀 로맨틱한 소진 언니한테 되게 잘 어울릴 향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다 맡아보니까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
음.
다 너무 좋아요.
어, 다 좋죠.
과하게 feminine하지 않고 뭔가 자연스러운데 독특한 분위기까지 있는 향기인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살에 닿, 닿고 나니까 그 잔향이 너무 좋네요. 살과 이제 어우러지는.
저는 진짜 이 딱 노마드 뿌렸는데 이게 약간 커리어먼이 생각나는 향인 것 같아요.
음.
뭔가 깔끔하면서도 쿨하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음.
저는 약간 되게 막 달고 달디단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laughs> 그런 느낌보다는
밤양갱. <laughs>
어.
약간 좀 우디하고 약간 시크하고 약간 이런 향을 좋아하는데 이트 향.
응.
오늘 언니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늘 언니 약간 그 시크한, 시크하고 쿨한 룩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룩이랑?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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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화 오겠다. 이거 전화 온다, 이거.
잘해! 잘해!
아, 헤이, 이거 전화 온다.
아, 이 루미네즈 확실히 처음에는 플로럴 계열 향이 이렇게 딱 나는데 뒤에 바닐라가 싹 들어가서 되게 부드럽고 달콤한 향이 가끔 부대낄 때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따뜻한 봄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그런 향이네요.
오. 와우.
저는 이 로드 퍼퓸은 진짜 아침, 점심 그리고 밤의 장미를 표현했다는 게 무슨 뜻인지 딱 알 것 같아요.
음.
신기한 게 이게 첫 향기와 중간 향기, 끝자락에 남은 향기가 정말 이 향기 색깔이 다 너무 달라요. fresh하게 시작해서 관능적인 느낌으로 싹 마무리가 되는데 이 하나의 향수로 나를 이렇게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너무 매력적이네요.
네, 정말 이 향기 하나로 오늘 하루 내 기분도 달라지고 뭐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이미지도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여러분도 끌로에의 향수로 나만의 개성을 한번 표현해보세요.